1966년 8월 브라질 니테로이, 한 소년이 언덕 위에서 연을 날리고 있었습니다. 하늘을 잘 날고 있던 연은 힘을 잃고 떨어지게 되었고 소년은 연을 주우러 연이 떨어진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소년이 연을 주우러 간 곳에는 기괴한 모습으로 사망한 두 명의 남성이 있었습니다. 피해자들은 외관상 상처가 하나도 없고 멀쩡해 보였으나 이상하게도 정장 차림에 우비를 입고 있었으며 납으로 만든 선글라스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채 하늘을 보고 반듯하게 누워있는 상태로 사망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들 옆에서는 물병, 수건 2개, 수첩이 발견되었으며 수첩에는 16시 30분 합의된 장소에 대기할 것, 18시 30분 캡슐을 삼키고 금속 마스크를 쓰고 신호를 기다릴 것이라는 알 수 없는 의문의 메시지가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경찰 조사 결과 피해자들은 사건 현장에서 250km나 떨어진 곳에 거주하는 전자수리공들이었고 그들이 왜 250km나 떨어진 폭우가 쏟아지는 언덕에 올라가 죽음을 맞이했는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의문인 것은 이들이 왜 납으로 만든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었는지였는데 해당 마스크를 판매하는 곳은 전국 어디에도 없었으며 피해자들이 만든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그 용도를 알 수 있는 방법 또한 없었습니다. 피해자들이 발견되기 3일 전 그들은 특이한 모습을 보이지 않았으나 집을 나서자마자 니테로이행 버스를 탔고 우비와 물 한 병을 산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목격한 한 목격자는 두 남자 모두 매우 긴장한 것처럼 보였으며 계속 시계를 보며 시간을 확인하였다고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들이 단순히 자살을 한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마지막으로 목격된 날까지도 일을 하는데 필요한 물품을 구매한 것으로 보아 자살을 하였다는 설은 위축되었습니다. 그렇게 두 남자의 미스테리한 죽음은 다양한 음모론으로 퍼지게 됩니다. 그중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음모론은 이들이 UFO를 만나기 위해 이와 같은 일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UFO의 강한 빛을 피하기 위해 납으로 된 마스크를 만들었으며 외계인을 만나기 위해 캡슐, 즉 환각제를 먹었을 것이라는 의견이었습니다. 게다가 사건 당일 인근에 사는 한 주부가 이들이 시체로 발견된 언덕에서 이상한 비행물체를 발견했다고 증언하며 이들이 UFO를 만나기 위해 이와 같은 일을 했다는 음모론은 더욱 힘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학자들은 이들의 사망 원인이 외계인이 아닌 환각제 과다복용으로 인한 장기 손상이 되어 사망한 것으로 추정하였는데 초동수사에 이들이 먹었다는 캡슐의 성분을 정확히 밝히지 않아 이를 증명할 수 없게 되어 이는 영원히 풀 수 없는 미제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영원히 해결할 수 없는 미제 사건으로 남은 브라질 납 마스크 사건. 과연 이들은 무엇을 보기 위해 납으로 만든 마스크를 만들었으며 폭우가 쏟아지던 그날 이들에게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으며 이들은 왜 사망을 한 것일까요?